안녕하세요. 프리니 김태린과 함께하는 승부 예측의 버프를 더하다 승부 예측 버프쇼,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시간으로 이십오일 밤과 이십육일 새벽에 치러질 A조와 B조의 경기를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첫 경기 웨일스와 이란의 경기죠. 웨일스는 선수비 후 역습으로 이번 월드컵에 나오고 있죠.
네, 웨일즈는 이번 월드컵에서 선수비 후역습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국전 전반전 경기를 살펴보면 다니엘 제임스 선수가 최전방에 두면서 빠른 발을 이용해 속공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미국전 전반전에서는 이런 방식이 잘 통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미국과의 경기에서는 중원 없이 삼 선에서 바로 일 선으로 넘어가는 단조로운 공-, 공격만 펼쳤죠.
네, 삼 선에서 공격진으로 넘어가는 공격들을 펼쳤는데요. 좀 단조롭긴 했지만 전반에는 상대 뒷공간에 공을 투입하면서 제임스 선수의 역습을 노렸고, 후반에는 키퍼 무어 선수의 머리를 겨냥해서 공격을 진행했기에 단조롭긴 했지만 확실한 컨셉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싶네요.
네, 웨일스는 남은 경기에서도 계속 이런 패턴의 경기를 펼칠까요?
네, 아마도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패턴도 미국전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웨일즈 수비진이 대체적으로 발이 느리기 때문에 라인을 내려 뒷공간을 지키고, 전반에는 다니엘 제임스 같은 빠른 선수를 전방에 배치해서 속공을 준비하다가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 키퍼 무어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상대팀 이란은 케이로스 감독의 전략이 틀어지면서 무려 육 실점 대패를 당했죠.
네, 이란은 자신들이 자랑하는 사 사 이가 아닌 백 파이브를 기반으로 한 오 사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최전방 핵심 자원인 아즈문 선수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전술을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잉글랜드가 이 어수선한 틈을 타 득점을 기록하자 단숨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타레미의 만회골과 막판 피케이골이 있긴 했지만 경기 내내 너무도 무기력했어요. 반등의 기미가 있을까요?
네, 이란은 최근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거기다가 첫 경기를 대량 실점으로 패배하였기에 선수단의 사기 역시 엄청 떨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몇 개의 득점을 기록했음에도 분위기를 반전시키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전술적 변화가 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지난 경기 후반전에 아즈문이 돌아온 만큼 다시 자신들의 포메이션인 사 사 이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그동안 사 사 이를 많이 사용해왔기 때문에 선수들의 전술 적응도 문제도 크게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그럼 웨일스와 이란의 경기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그래도 결과는 웨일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잉글랜드전에서 이란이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반전을 보여주기 위해서 쉽게 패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확실히 웨일즈가 팀의 투지가 느껴지고 육십사 년 만에 나온 월드컵에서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기에 이번 경기 웨일즈의 승리 언더를 예상해봅니다.
네, 한혜주 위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남은 경기에서만큼은 단단한 수비 능력을 보여줄 이란이기 때문에 공격의 문제점을 드러낸 웨일스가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해결사 능력이 있는 가레스 베일이 한 건을 해준다면 한 점 차로 웨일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두 분 모두 웨일스의 승리와 언더를 예상하셨네요. 다음 경기는 개최국 카타르와 세네갈의 경기인데요. 개최국 카타르는 정말 너무도 실망스러운 첫 경기를 치렀죠.
네, 맞습니다. 우선 굉장히 실망스러운 경기였습니다. 사실 개최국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월드컵 분위기를 이끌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굳이 리뷰를 해보자면 삼 오 이 대형으로 자신들이 볼을 소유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가려고 했지만 자신들이 볼을 소유했을 때 움직임이 좋지 못했고 월드컵 첫 경기라 그런지 굉장히 떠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수비 라인에서 패스 미스도 많았고 상대 압박 전술을 굉장히 고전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에콰도르의 강한 압박에 전혀 대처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제대로 된 빌드업이 된 공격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스 아피프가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줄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또한 빌드업 과정에서 많은 공을 탈취당하며 치명적인 역습도 많이 맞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봐도 무방하네요.
네, 반등할 수 있는 변수가 있을까요?
경기 외적인 모습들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이전 경기를 살펴봤을 때 승리를 위한 투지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력과는 별개로 에콰도르에 비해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 대부분의 월드컵에서 이변을 일으키는 팀들은 투쟁심이 강한 팀들에게 다시 한번 정신적인 무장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너무 긴장이 많았던 경기를 펼친 카타르가 좀 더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한다면 변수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상대팀 세네갈은 네덜란드에게 비록 영 대 이로 패했지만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네, 세네갈은 나쁘지 않은 경기력으로 네덜란드를 잘 묶었으나 막판 무너지고 결국 실점을 허용하면서 이 대 영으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지난 경기 중간에 빠진 디알로와 쿠아테가 다음 경기 출전이 불분명한 상황이네요.
네, 중앙 미드필더들의 활약과 수비 라인의 활약이 돋보였죠.
네, 세네갈은 네덜란드를 상대로 맞춤 전술을 준비해왔습니다. 압박 시에 게헤를 한 칸 올려서 네덜란드 중원의 핵심인 프랭키 더용을 잘 틀어막았고 네덜란드의 공수 공격을 벌려놓는 데 성공하면서 상대를 고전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사르 선수를 앞세운 속공은 위협적이었지만 마무리 섬세함이 부족해 보이던데요.
네, 아무래도 빠진 팀의 핵심 사디오 마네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충분히 득점을 기록할 만한 찬스들이 있었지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으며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면서 득점을 기록하는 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네, 그럼 카타르와 세네갈의 경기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이 경기는 카타르의 패배이며 오버를 예상합니다. 카타르가 굉장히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세네갈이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에콰도르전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네갈이 마네 선수의 공백은 아쉽지만 카타르의 상대로 다득점 경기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혜준 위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저 역시 카타르가 분위기를 뒤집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세네갈이 지난 경기처럼 결정력에 문제를 보일 경우 변수가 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에서 앞선 세네갈인 만큼 카타르가 흐름을 뒤집기는 힘들어 보이고 많은 골이 나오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두 분 모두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준 카타르의 패배를 예상하셨지만 다득점이냐 아니냐에 의견이 갈리셨네요. 네, 다음 경기는 네덜란드와 에콰도르 경기죠. 먼저 네덜란드의 결과는 이 대 영 승리였지만 세네갈에게 엄청 고전했죠.
네, 맞습니다. 반할 감독의 네덜란드는 굉장히 위협적인 팀인데 전방의 자원들이 파괴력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이전 토트넘 듀오인 얀센과 베르바인이 상당히 아쉬웠고 전반전엔 데파이 선수의 공백이 느껴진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후반 칠십 분의 전술적인 변화로 각포 선수가 결승골을 기록했지만 부상으로 빠진 베이날둠 공백은 아쉽습니다.
네, 대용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중원의 플레이는 대부분 데용이 풀어나갔는데요. 우선 데용의 파트너 베르하이스가 너무 높게 올라간 상황에서 데용에게 굉장한 과부하가 걸리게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프랭키 데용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였다면 미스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중앙 수비 라인의 단단함은 확인했지만 전체적인 경기력 개선을 위해 뭐가 필요한 걸까요?
우선 데파이 선수의 선발로 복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네덜란드의 데파이 선수의 공격적인 모습은 굉장히 위협적인데요. 이 부분이 없다 보니 베르하이스 선수의 위치가 굉장히 높아졌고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팀의 밸런스에 과부하가 많이 걸렸습니다. 또한 아탈란타에서 뛰고 있는 코프 메이러스 선수를 기용하며 데용의 부담감을 줄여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네, 상대팀 에콰도르는 예상외로 굉장히 수준 있는 경기력을 보여줬죠.
네, 물론 상대팀인 카타르가 상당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에콰도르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도 맞는 말입니다. 자신들이 준비해온 축구를 제대로 보여주었고 특히 에데르 발렌시아가 엄청난 경기 영향력을 보여주면서 두 골을 기록한 점이 가장 인상 깊었네요.
네, 일반적인 남미팀과 달리 선이 굵은 축구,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축구가 인상적이던데요.
네, 좌측 트라이앵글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롱볼 빌드업 패턴이 꽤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최전방 자원들의 경합 능력이 좋기 때문에 중앙을 통한 전개보단 공을 의도적으로 측면으로 뺀 다음 공격을 진행하며 지난 경기에서는 이 전개가 꽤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상대 카타르가 워낙 경기력이 저조했어서 에콰도르의 수비력을 제대로 평가하지는 못했죠.
네, 상대인 카타르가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할 만큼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에콰도르가 다른 팀을 상대로 어떤 수비 조직력을 보여줄지는 아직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그래도 카타르가 주도권을 잠시 잡았을 때 상대 공을 중원, 중원에서 적극적으로 차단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이 중원 지역의 압박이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가 변수로 보이네요.
네, 그럼 네덜란드와 에콰도르의 경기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이 경기는 네덜란드 승리와 오버를 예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에콰도르의 경기 패턴은 확실하다는 점이 장점으로 보이지만 카타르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십육 강 진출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네덜란드의 수비진을 상대로 롱볼 축구가 과연 통할지도 의문입니다.
네, 한혜준 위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에콰도르가 개막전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카타르가 너무 못했기 때문에 경기를 쉽게 풀어갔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카타르보단 조직력이 좋은 네덜란드를 만난다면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다만 에콰도르 역시 네덜란드가 지난 경기에서 보였던 중원의 약점을 잘 공략한다면 네덜란드를 어렵게 할 수는 있겠지만 경기 결과를 뒤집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에콰도르의 중원 압박 능력이 뛰어난 만큼 많은 골이 나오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네, 두 분 모두 오렌지 군단 네덜란드의 승리를 예상하시면서 다득점 여부는 의견이 갈리셨네요. 네, 마지막 경기 잉글랜드와 미국의 경기죠. 먼저 잉글랜드는 첫 경기 예상 외 대승을 거뒀어요.
네, 맞습니다. 늪축구를 보여주는 이란이 생각보다 부진하면서 손쉬운 대승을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팀의 대부분 선수들이 이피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기에 이번 월드컵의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사실 공격수들의 활약도 좋았지만 라이스와 벨링엄 두 중앙 미드필더들의 경기 장악이 엄청났죠.
네, 정말로 대단한 선수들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라이스와 벨링엄은 잉글랜드의 중원에 안정감을 불어넣으면서 상대 공격수들을 잘 막아냈습니다. 특히 벨링엄은 굉장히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잉글랜드가 경기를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네, 이선 공격수들이 많다는 점도 잉글랜드의 강점이 되죠.
네, 맞습니다. 스털링과 사카가 득점을 기록했고 교체 투입한 래시포드와 그릴리시 모두 득점을 기록하면서 잉글랜드의 탄탄한 이선 depth가 굉장히 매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상대팀 미국은 예상외로 많은 활동량을 보이며 웨일스와 일 대 일로 비겼어요.
네, 젊은 선수들을 보유한 미국은 활동량을 중심으로 상대를 밀어붙였고 선제골을 기록하는 하는 데 성공했지만 후반전에 피케이를 헌납하면서 무승부라는 아쉬운 결과를 기록했습니다.
네, 웨일스의 수비 블록을 깨는데 굉장히 고전했죠.
네, 미국은 예상보다 더 좋은 경기력을 보였죠. 후반, 후방 구조가 상당히 잘 잡혀있고 이를 활용한 빌드업이 꽤 유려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만 상대인 웨일스가 완전히 내려앉았고 최전방에서의 경합은 어려운 모습을 보이면서 마무리는 조금 부족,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측면으로의 전개와 크로스 패턴은 좋았지만 아무래도 마무리 능력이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최전방에서 버텨줄 만한 선수가 없다는 점이 가장 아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경기는 사전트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낙점받았는데 활약이 아쉬웠기 때문에 다른 자원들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그럼 잉글랜드와 미국의 경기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두 팀 간의 맞대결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그래도 축구의 종주국인 잉글랜드의 승리와 오버를 예상합니다. 확실히 멤버들의 퀄리티나 조직력이 잉글랜드가 매우 우세합니다.
골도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번 월드컵에서 투지를 가지고 플레이하는 경우 승점을 가져오는 경우들이 종종 생기는데 아무리 미국이 투지 있게 강하게 압박을 한다 해도 잉글랜드를 잡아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한혜준 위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잉글랜드가 첫 스타트를 너무 잘 끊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국 역시 좋은 경기력을 보이긴 했지만 결국 무승부를 기록했고 최전방에서의 문제점을 겪었기 때문에 잉글랜드를 위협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이네요.
네, 두 분 모두 축구 종가 잉글랜드의 무난한 승리와 다득점 경기를 예상하셨네요. 두 분 위원님들 분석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A조와 B조 네 경기 저희 위원님들의 승부 예측 결과 최종 정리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상으로 A조와 B조 이 라운드 경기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분석 참고하셔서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대할게요. 저희는 내일 C조와 D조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